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은 메이크업 제품 어디서 사세요? 저는 주로 메이크업 제품은 다 매장에서 써보고 발라보고 질감도 느껴보고 향도 맡아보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이게 뭐 의심병? 의심병 같은 게 있어요. 어, 그거 이상할 것 같아. 이거 별로일 것 같아. 이런 거 싫어서 눈으로 보고 메이크업 제품뿐만 아니라 그 어떤 것도 뭔가 신뢰성을 주지 않으면 그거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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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지 않아요. 왠지 좋지 않다 생각이 들면 어, 뭔가 여기 조금 그럴 것 같은데 하면 또 거기서 안 사요. 왜냐하면 조금 의심병, 의심병 있는 걸로 하죠. 철두철미한 거 좋은 말로 하면. 그래서 주로 많이 발라보고 향도 맡아보고 주로 이렇게 뭔가 발림성이 어떤지 뭔가 체크를 하고 어떨 때 많이 사서 실패할 때도 있어요. 많이 이렇게 매장 가서 발라보고 사용해보지 않고 산 거는 실패할 수도 있는데 실패한 거는 안 써요. 그냥, 그냥 내버려둬요. 이게 소비 요정이 돼버렸네요. 어쨌든 근데 요즘 홈쇼핑에서 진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짜잔! 선풍적인 인기 어떤 건지 궁금해 하셨죠? 이거, 이거 뭐냐고 타로 카드 꼭 그런 거 같지 않나요? 너무너무 예뻐요, 그림이. 타로 카드가 예뻤는지 안 예뻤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왠지 뭔가 타로 카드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색감과 테두리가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메이크업 제품들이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홈쇼핑에서 대박 일 등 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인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거 안에다가 이런 액세서리를 넣어놔도 예쁘고 뭐 립스틱 같은 거 넣어놔도 예쁘고 애기들 장난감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놓은 다음에 그 공주 미미 놀이 할 때 엄마는 미미야, 너는 뭐니? 이시야 너는 뭐 할 거야? 와, 이 아이는 새를 데리고 있구나. 막 이렇게 놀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거울까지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거는 이름이 돌, 아, 꿀려 돌리쉬 립. 왜 이렇게 이름을 어렵게 짓니? 이, 얘기하기도 어렵네. 돌리쉬 립 스페셜 메이크업 세트. 그러니까 이거는 짜잔! 립스틱이 들어있어요. 립스틱 짜잔 세 개. 이게 색깔이 다 예쁘더라고요. 제가 볼에다 한번 해볼게요. 이게 발림성도 되게 좋고, 근데 저는 홈쇼핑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안 사는 편인데, 우와 대박. 너무 색깔도 다 예뻐요. 안 예쁜 색깔이 없어요. 좀 짜잔. 그래서 발림성도 되게 좋죠. 뭔가 되게 예쁘죠. 틴트를 바른 느낌이에요. 좀 립스틱보다. 그래서 이거를 이거 물 클, 클티 클티 클티로 지워볼게요. 이게 지, 바르고, 근데 잘 지워지네요. 발림성이 좋은데 아주 오래가지는 않는 그런 느낌이네요. 근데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뭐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하고 무슨 색을 바르는 게 좋을까요? 빨간색은 자주 발랐으니까 오렌, 그리고 짜잔 짜잔. 살짝 매트예요. 요즘 저 유분이 많이 도는 거는 조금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아서. 어때요 여러분? 가식적으로 웃어보기? 음. <laughs> 근데 예쁜데요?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어, 좀 이렇게 삼십 대보다는 영한 이십 대가 어울리는 코랄 코랄인 것 같아요. 되게 예뻐요. 그리고 핑크 한번 발라볼까요? 음흠.
핑크 핑크. 음, 블랙 옷을 입고 뭔가 뭔가 립스틱을 포인트로 바르고 블랙 셔츠를 입고, 블랙, 블랙 의상이라면 블랙 셔츠에 뭔가 블랙 바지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포인트 되게. 미친년 같나요? 아닌데 되게 예쁜데. 이렇게 이렇게 완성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여기다 라이너만 쭉 빼면 엣지 있어 보일 것 같아요. 블랙 바지랑 블랙 셔츠 이렇게 해도 예쁘고, 또 빨간색 보죠. 빨강, 레드, 레드, 음흠, 음흠, 음, 레드도 예쁘네요. 볼 생략. 이게 색깔이 전체적으로 예뻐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얘는 와, 케이스부터 버건디 버건디 발림성이 엄청 선명하고 발색도 좋다고 써있어요. 와, 진짜 어떤 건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짜잔, 브라운. 이렇게 이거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보이세요? 차이 느껴지죠? 이렇게. 근데 제가 아까 이거는 물티슈로 사용해봤는데 잘 안 지워져요. 그렇게 이렇게 빡빡빡 문질러야 돼요. 봐봐요. 이렇게 하고 좀 말려야 돼요. 살짝 말리고 메이크업 할 때도 살짝 뭔가 매트. 근데 봐봐요. 살살 지우면 잘 안 지워요. 이렇게 이렇게 피부가 늘어질 것 같이 지워야 지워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버건디. 이거 아이 메이크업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찍찍찍찍찍찍찍찍찍 문지르고. 어때요? 음, 괜찮은 느낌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버건디를 한 다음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이거 얘기를 안 했네. 이게 이거예요. 이렇게. 이 케이스의 이름은 돌 아이 스페셜 메이크업 세트 광녀 돌.
광여돌. 이름도 이름도 이렇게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쉽게 쉽게. 어때요? 와, 이걸로 가을을 준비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그 다음에 골드, 골드 나와라. 이렇게 하고 여기에 골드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줘도 되죠. 아니면 중앙 여기에다 해도 되고. 음, 어때요? 나쁘지 않죠? 뭔가. 그리고 이렇게 눈 메이크업을 하면 너무 거지같이 가르쳐준 것 같나요? 음, 여러분들은 사서 열심히 예쁘게 하세요. 뭐 저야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뭐 음흠. 이렇게 했죠. 이렇게, 음, 오렌지를 깔고 레드로 이렇게 깔았어요. 깔았죠? 그리고서 느낌 있게 어, 누드 베이지 어디 갔니? 바비 브라운. 어떤가요? 나쁘지 않죠? 그리고 만약에 버건디가 좀 적게 돼 있다. 그러면 요렇게 버건디를 좀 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안 어울리네요. 립스틱 지워보죠. 지우고 음흠, 음, 입술 엄청 아프네요. 이게 맥 립스틱이에요. 음, 어때요? 음. 그리고 음, 어때요? 가을가을 같나요? 아니면 여기에다가 어, 디올, 디올. 시꺼먼 축축하죠? 안쪽으로만.
음? 어때요? 나름 느낌 있는 것 같은데? 요렇게 살짝 블러셔가 없을 때는 이렇게 바탕에 이렇게 깔아요. 이렇게 깔았죠. 그리고 나서 그 위에 파데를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쿠션으로 한번 해보죠. 이거 살짝 눌러서 이렇게 제품 살짝 눌러서 일단 바르고 이렇게 너무 없어졌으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길게. 음. 어, 전문가인데 가르쳐주는 방법이 왜 그러냐고요? 여러분들이 쉽게 뭐든지 어, 없을 때 활용하라는 팩트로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게 좀 과하다. 그럼 이 위에다 누드로 이게 더 어울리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보이세요? 뭔가 하나로 퍼플이 쭉, 퍼플 아니면 버건디 그런 느낌으로 쭉 흐르는 느낌이죠. 라이너 여기 쭉 빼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모르나? 어떻게 해야지 예뻐 보이는 거지? 아, 모르겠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예쁘게 가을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을 준비는 얘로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싼 맛에 가을을 준비하는 거. 어, 왜냐면 다양하게 아이 메이크업도 있고 뭐 크리 이렇게 펜슬로 섀도우가 있고, 그리고 친구, 친구 생일 선물로 뭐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컬러는 요 통에다 넣어서 친구야 생일 선물이야, 그리고 리본 묶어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기 있는 집에다가 이거 한 개 주고, 아 애기는 그래도 사랑사랑스러운 핑크로, 내 친구에겐 느낌있게 가을을 준비해봐, 겨울이 오니까 버건디, 이런 느낌으로 선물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으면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안녕! 일반 사람들이 그냥 손으로 쓱쓱 문대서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걸로. 음. 그냥 저도 쓱쓱 문지른 거니까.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걸로.